오늘 본문의 말씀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도 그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렇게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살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이 그의 자신을 변화시키셨기 때문입니다. 구약과 율법에 매여 있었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현 시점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과거에 묶여 있었던 사람입니다. 예전에 들려주었던 이야기로 그의 생각이 꽉 차 있었지 지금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모습을 인정하지 않고 살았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그에게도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매여 있었던 그의 삶을 획기적으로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어찌 보면 바울에게 있어서 특별한 은혜가 있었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와 함께 동행했던 사람들 있었고, 그리고 그가 예루살렘 공동체에서 어찌 보면 좀 인정받지 못했던 면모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과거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많이 핍박했기 때문에 아무리 변했다 하더라도 그를 쉽게 받아들이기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다소 고향에 내려가 있었던 그를 이끌었던 바나바의 도움으로 인해서 그 안디옥 교회에서 함께 말씀을 전하게 됐고, 그 말씀을 전하는 일 년 동안 아마도 바나바를 통해서 예루살렘 공동체에 그 많은 점들을 보고하게 되었을 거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나바와 함께 또 성령이 그로 하여금 지금 이렇게 전도자로 역할을 감당하도록 성령이 기름 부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이 바울을 받아들이지 않을 유대인들의 그런 그 생각들이 여전히 팽배해 있던 삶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그 예루살렘 그 기독교 공동체에서 또 그다지 그렇게 많이 활약할 수 없었던 상황이고, 또한 유대인들에게서도 저는 우리의 도를 배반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그런 오명이 쓰여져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위치가 분명하지 않은 사람이죠. 근데 어쩌면 그런 분명하지 않은 좀 애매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가 더 이방인 선교하는데 열정을 품도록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의 생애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때부터 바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그는 그때부터 박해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만나면서부터 그의 생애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렇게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성령이 그를 그 바나바와 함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서의 어떤 삶을 살게 하셨는데, 오늘 본문에도 그런 말씀들이 쭉 기록되어져 있고, 특별히 스데반이 죽기 전에 공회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것과 같이 지금 역시 바울 또한 똑같은 입장에서 성경을 바라보는, 구약을 바라보는 시점이 스데반의 시점과 똑같은 시점으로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들었던 것이 어떤 영향력을 미쳤을까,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때는 뭐 그 소리가 제대로 들렸겠어요? 복음을 전했어도 당시는 거부하고 반대하고 핍박하던 사람인데 어, 뭐 전혀 그 얘기가 안 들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스데반이 전했던 그 말씀을 지금 여전히 바울이 전하고 있는 겁니다. 같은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겁니다. 어, 그 말씀은 뭐냐면 어, 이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어, 메시아 구원자는 예수이신데, 그 예수, 예수께서 어, 유대인들의 손에 의하여서 죽임을 당하셨지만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을 죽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살리셨다라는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아마도 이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거북스러운, 거부감이 있는 말씀일 것입니다. 우리가 그를 죽였다고 어, 믿을 수 없다. 우리가 어떻게 메시아를 죽이냐. 메시아를 환영할 사람들이지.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런, 그런 정서가 그들 속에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어, 거기에 대해서 왜 본인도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현 시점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 주님이 부활하셔서 살아계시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배웠던 것에 의하여서 그 예수님이 분명 메시아 맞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강조하면서 그들에게 이제 설득을 하는데, 이제 뭐 표현은 설득이라고 하겠지만 그러나 그는 물론 성경을 보는 눈이 달라졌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요한의 어떤 그 사명을 그가 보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어떤 일을 했는가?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는데 나는 그, 그분의 신발끈도 풀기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너희에게 보내셨는데 그 말씀, 그 말씀이 너희에게 전해졌는데 그런데 어, 선지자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뭐라고 그럽니까? 이십칠 절에요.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늘 외우고 있었던 말씀인데도요, 그 말씀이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 접하고는 있었는데 접하고 있었던 그 말씀이 누구를 지칭하는가, 성경은 누구를 말씀하고 있는가를 몰랐다는 거죠. 본인도 그랬다라는 것입니다. 어, 성경은 그를 가리킨다. 어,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다. 어, 그래서 예수님이 아무런 죄가 없는데 빌라도가 빌라도에게 죽여달라고 하여서 나무에 죽였고, 또한 그것은 말씀대로 선지자들에게 하셨던 말씀대로 그렇게 이루어졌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다. 갈릴리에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여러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다. 이제 그 이제 백성 앞에 우리는 그의 증인이다 라고 말하면서 예, 행간에 일어났던 일들을 다시금 이제 그들에게 소개합니다.
왜냐하면 먼 곳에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아, 요즘 같아서야 뭐 동시에 예, 이렇게 실시간으로 영상으로도 송출하겠지만 당시는 그런 소식을 듣기가 어려웠던 것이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유대인들에게 똑같은 어, 하나님의 어, 은혜가 어, 주어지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그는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반응이 어떻게 될지는 알 수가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부활하신 예수님, 그를 살리신 하나님, 하나님을 오늘 그들 앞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다. 그 주인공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부활하신 예수님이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부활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예 어떻게 사, 죽었던 사람이 다시 살아나, 이런 생각이 아니라요. 그들에게는 죽었던 사람을, 사람이 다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개념이 그들 안에는 이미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그분이다라고 명확하게 예, 성경의 선지자들이 이야기하였던 내용들을 전하였기 때문에 그들이 부인을 할 수 없었던 사실을 지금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지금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계신데 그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도 살게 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어, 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뭐냐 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기 전에, 오늘 본문처럼 예수님을 제대로 알기 전에, 그리고 예수님을 알게 된 다음에 우리의 삶의 변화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한 그 변화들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 그것이 오늘 바울이 전했던 복음과 그렇게 다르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지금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내 삶을 얼마나 변화시키셨는가. 그분이 바로 나를 살리셨다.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게 하셨던 하나님이 또한 나를 지금 살리셔서 내가 이렇게 하나님으로 인해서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전하는 것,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임한 복음을 전하는 거죠. 아, 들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전하는 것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어떤 메시지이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를 살리시는 하나님, 어, 내 생각을 어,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 내 삶을 지금도 어, 주관하고 계셔서 이런 암울한 상황이지만, 우리의 현실이 그다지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전하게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하는 해야 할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삶의 하나님은 지금 어떻게 나를 살리고 계신가, 그걸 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과거의 어떤 일들이라기보다도, 물론 과거에 예수님이 살리, 살아나셨다라고 하는 사실은 첫 번째 전해야 될 사실이지만, 그러나 두 번째 사실은 그래서 지금도 내가 그 하나님이 지금 나를 살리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함께 나누면 그것은 받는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무지는 불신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지한 사람에게도 성령은 역사하십니다. 따라서 전하면 그 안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어, 그 몫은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살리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어, 전하여서 감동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어, 이렇게 예, 증거하는 삶을 사는 저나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 축복합니다.